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이제 서서히 잠에서 깨어날 준비를 해보실 텐데요. 자, 먼저 누워있는 상태에서 한쪽 팔과 한쪽 다리를 위아래로 쭉쭉 뻗어봅니다. 기지개를 펴는 것처럼 반대쪽 팔과 다리도 쭉쭉 늘려봅니다. 이때 하품을 하거나 몸에서 자연스럽게 소리를 내어보셔도 좋습니다. 한쪽 팔과 다리를 쭉쭉 늘려봅니다. 자, 기지개를 다 끝냈다면 잠시 움직임을 멈추고 지금 내 마음을 알아차려 봅니다. 일어나기 싫은 마음, 좀 더 자고 싶거나 회사나 학교에 가기 싫은 마음, 그런 나의 마음을 헤아려 봅니다. 이제 양쪽 무릎을 세워봅니다. 내쉴 때는 양쪽 무릎을 오른쪽으로 넘겨봅니다. 마시며 양쪽 무릎을 세웁니다. 이번에 내쉴 때는 왼쪽으로 넘겨봅니다. 마시면서 무릎을 세웁니다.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무릎을 넘기며 고개를 왼쪽으로 봅니다. 마시며 양무릎을 세웁니다. 이번에 내쉴 때는 왼쪽으로 넘겨보시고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봅니다. 자, 한 번 더 여러분들의 속도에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릎을 넘기고 나서 잠시 유지해 봅니다. 나의 허리나 등, 목에서 느껴지는 여러 가지 자극들을 알아차려 봅니다.
들숨에 무릎을 세우고 내쉬면서 반대로 넘겨봅니다. 좌우의 차이가 느껴진다면 그것도 알아차려 보시고 지금 나의 몸 어디에서 가장 큰 자극이 느껴지는지 알아차려 봅니다. 마시며 양무릎을 세워봅니다. 이제 엎드려 볼 텐데요. 평소에 돌아눕는 습관의 반대 방향으로 엎드려 봅니다. 양손을 얼굴 옆에 둡니다. 손의 힘은 사용하지 않으면서 들숨에 상체를 들어 올립니다. 자, 가슴까지 들어 올려 봅니다. 날숨에는 고개를 반대로 돌리며 내려갑니다. 다시 들숨에 가슴까지 상체를 들어 올려 봅니다. 날숨에 고개를 반대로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반복해 봅니다. 동작이 끝나면 엎드려서 잠시 숨을 고릅니다. 이번에는 양손을 가슴 옆에 둡니다. 혹시 이 동작하면서 무리가 된다면 언제든지 멈추거나 중간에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이번 들숨에는 양손을 사용해서 가능한 만큼 몸을 세워봅니다. 이때 시선은 정면이나 살짝 위를 봅니다. 내쉬면서 고개를 반대로 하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마시면서 다시 양손을 바닥을 밀면서 천천히 몸을 세워봅니다. 숨을 내쉴 때 고개를 반대로 천천히 내려갑니다. 이번에 들숨에 올라가게 되면 잠시 자세를 유지해 봅니다. 내쉬는 숨에 고개를 돌려 나의 오른쪽 뒤꿈치를 바라봅니다. 여기서 숨을 한번 고르고 마시면서 정면을 봅니다. 자, 이제 내쉬는 숨에 왼쪽 뒤꿈치를 바라봅니다. 마시면서 정면을 봅니다. 이번에 무릎 구부리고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양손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도록 합니다. 자, 팔꿈치를 구부려서 목이나 어깨가 긴장이 되지 않도록 합니다. 온몸의 긴장을 풀고 편안하게 숨을 고릅니다. 부드럽고 깊은 날숨을 쉬어봅니다. 이제 배꼽을 보면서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서 세워봅니다. 자, 이제 척추와 가슴을 활짝 펴고 깊고 고르게 호흡해 봅니다. 들숨에는 가슴과 척추가 펴집니다. 날숨에는 가슴과 척추가 편안해집니다. 들숨에는 풍선처럼 확장이 되고 날숨에는 바람이 빠져나간 듯 이완이 됩니다. 잠시 호흡에 집중해 봅니다. 네, 여러분, 지금 나의 몸과 마음이 어떻게 느껴지나요? 늘 분주한 아침, 몸과 호흡을 챙기면 마음까지 평온해집니다. 세상에 단 한 번뿐인 여러분의 소중한 하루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